반갑습니다. 김춘례입니다. 오늘 이제 해볼 컨텐츠는 거상 클래식입니다. 이제 제가 거상을 즐겼던 시절, 옛날 초등학교 때 삼삼오오 명절에 용돈 받으면 봉돌 하나 사기도 벅찼던, 손병 하나 사기에도 힘들었던 그 시절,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컨텐츠, 거상 클래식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거상을 즐겼던 때가 이 차 장수가 처음 나왔을 때예요. 봉비, 활용차, 뇌전차, 거북차, 흑룡차, 지진차, 오행기, 아 발석거, 이렇게 나왔던 이제 시절로 돌아가보는 컨텐츠. 그래서 일부터 처음으로 촘촘하게 한번 키워가는 컨텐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차 장수는 바로 제가 이제 봉비를 그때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장선화 트리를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육 호까지 잡았던 기억이 있어요. 자, 과거로 돌아갑니다. 위어수. 아, 반갑습니다. 이천육 년에 그 시절 고근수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디도 조금 그 시절로 좀 지어야 되는데, 아이디 그 시절이 막 그, 그런 게 존나 많았어요. 막 X, X, 신화, X 이런 <laughs> 이런 거 어때? 아, 철! 그렇지. 이거 요새도 되나? 업규가 되나? 볼로칼 철. 그때 당시에 제 버디버디 아이디가 모범생인가 했어요. 모범생! 괜찮은데? 그리고 캐릭은 당시에 이제 여자가 국룰입니다. 왜냐면 그 의복 입었을 때 핏감이 지려요. 아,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온. 그 시절에는 그때 뭐 쓰리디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거 보면서 와, 이쁘다. <laughs> 거상 그래픽도 최신식일 때야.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이거가 좀 중요해요. 왜냐면 몰입이 깨지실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처음에 이제 퀘스트 라인이 좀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이게 신용등급을 좀 올리기는 해야 되거든요. 신용등급을. 그래서 초반 퀘스트만 조금 할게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그때 당시 이제 도핑이 없었기 때문에 그 감성대로 이제 도핑 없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 뚫었어요. 이거 여기까지는 이해를 해줘야 돼. 아, 야, 신용등급 오십오여야 되네? 야, 이러면은 얘를 키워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장소나 저, 야, 여기서부터 막히는데? 어? 야, 잠깐, 그때 당시에 신용등급 오십오는 너무 적은데? 아니, 이게 돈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야, 씨, 잠깐만. 그러네. 이때 당시에 이거는 존나 힘든 거였어. 일단 그러면, 야, 아니, 저기 죄송한데 왜 도대체가 최저임금이 더 낮아지는 겁니까? 아니, 십오 년 전보다 이게 <laughs> 야, 그때 당시에도 천백 원은 있었다. 아니, 천 원이 하나도 없네? 야, 나 여기서 일 못해요. 타이베이 적당히 좀 해야 돼. 팔백 원은 진짜 아닌데. 와, 씨!
아니, 최저임금제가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아, 거상이 까꾸로 가는데요? 한양까지 가볼게요. 나 이거 거상의 수도 한양에서도 이 정도면은 저 그냥 한양에서 일할게요. 공장을 가야 되던가? 인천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 그렇지. 야, 드디어. 아, 이제 조금 어? 아, 양심 있는 사장님이 있다니까 이렇게. 자, 일단은 이거를 해가지고 용병값을 벌어야 돼. 아니면 원래 그때 당시에 이런 것도 있었어. 여기에서 이천만 원을, 이천만 원이 하여튼, 하여튼 포유값을 벌어서 나갔던 것도 있어. 근데 아씨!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그때 당시에 이제 배 타고 한번 가볼까요? 그때는 배 타고 갔어? 뭐 저거 유기전 타고 가는 게 어디 있어? 그때, 그때도 유기전 타고 다녔던가? 오케이, 낭만거상이니까 배 타고 갈게요. 군산에서 상하이 갔다가 지룽으로 갑니다. 오케이. 자, 십만 원 벌어왔어요. 아수전사랑 일단은 주술사까지는 뽑고, 그 다음에 서총하고 서총 도배를 좀 할까? 일단 서총 도배로 가자. 자, 다시 배 타고 갈게요. <laughs> 적당히 해야 된대 이거. 자, 상하이행으로 다시 할게요. 자, 빨래 타임. 아니, 근데 이게 적고적이 잡힐지 모르겠다. 아마 서총총이 있어가지고 적고적이 될라나? 이때는 얼마나 게임이 편했는지. 이거 완전 구경 게임이에요. 야, 얘는 어디 가냐? 야, 뭐해? 아니, 뭐해? 아니, 왜 안 때려 얘네? 그렇지. 아니, 원래 이랬나? 어, 야, 왜 힐을 안 해 얘? 야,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얼마를 손해보는 거야. 야수전사 네 마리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게 맞아. 이게 탱커 개념이 있어가지고. 꼬마 산적부터 단계별로 올라가자. 아, 레벨 한 십은 돼야 돼. 잠깐만, 마나 물약을 좀 사가야 돼. 마, 얘네 마나가 뭐 중요하잖아 생각해보니까. 춘래님, 돼지갈비 안, 안 먹나요? 야, 돼지갈비는 진짜 비싼 템이야. 용병 한 마리 죽었다고 삼계탕 먹는 거랑 똑같아요. 인삼? 야, 인삼 백 원인데? 아, 박하 먹을까? 아, 게임 너무 힘들어. 야, 거금 만원 쓰자. 아, 저거, 저것도 사야 돼. 포만감템도 사야 되는데? 싸전. 미나리로 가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근데 레벨업 좀 하자. 그렇지. 잘 싸. 오, 그렇지.
오, 쉣! 자, 잠깐만요. 전략 시뮬레이션 맨키로. 오케이. 자, 일 번 부대 정군 돌격. 그 다음에 힐러 이 번 부대 뒤쪽으로. 그 다음 삼 번 부대 뒤쪽에서 후드로 까고. 좋습니다. 진영이 중요해요. 아니다. 이거 여기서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서 녹정도를 캐가지고 저거 하자. 녹정도를 캐가지고 천만 원을 언제 벌지? 뒤쪽으로 빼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렇게 해야 돼. 완전히 들어왔을 때 해야 돼. 지금! 산다라는 생각. 오오오오! 아씨! 아, 이게 안 되는데? 아니야, 한 부대씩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잡는다. 그래도 어떻게 잡는다. 이게 명중이 너무 안 된다. 민첩을 좀 찍어야 돼. 여기에서 돈을 벌어서 장선화 그때 얼마였는지 기억하시는 분 있습니까? 전직 장선화가 얼마였지? 전직 장선화가 이천이었다고요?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무슨 이천만 원이라고? 그러면 이백용병 값이야 그때가 지금? 몇 천만 원을 했다고? 나는 몰랐네. 오케이, 야, 녹정돌 good! 녹정돌이 주요 수입원이다. 자, 지금 수익 사십만 원 수익 중. 야, 이제, 어, 이제 진짜 잘 잡힌다. 오케이, 야, 좀 몰렸다. 이제 두 부대 되냐? 두 부대 한번 도전. 마나가 좀 부족하긴 하다. 아, 두 부대는 안 되나? 야, 무빙 좋았다. 어, 잠깐만. 야, 마나 없는데? 아! 아! 아, 두 부대는 아직 안 되네. 돈이 될 만한 데가 그래도, 야, 여기 적정돌이 여기가 괜찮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잡곡이랑 낡은 당궁 하나 먹으면 백만 원, 이백만 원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지금 안 돼가지고. 이게 원래 이제 낡은 당궁이 그때 당시에는 진짜 비쌌어요. 날단이 지금 완전히 이게 지금 저거 템으로 안 쓰여가지고 초보자 구간이 개선되면서 이게 더 <laughs> 문제가 생겼어. 원래 이게 아닌데, 이 감성이 아닌데 거상 클래식이 이게 좀 쉽지가 않네. 어, 여기에서 오십 찍는 건 좀 에바야. 빨리 사냥터를 좋은 데를 가야 돼. 방장님 태권도하고 <laughs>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아, 오늘 못 갈 것 같은데. 엄마한테 아프다고 하죠. 도굴꾼? 야, 도굴꾼 한 부대는 되지 않을까? 아, 체력 삼백이십인데. 아, 이거 템을 좀 잠깐만 소가죽 가면이라도 좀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뼈바늘 팔아가지고 무기랑 싹 다 채우고 최대한 한번 해보자. 아니, 레벨 십도 됐겠다. 일단 세팅을 좀 해봐. 일단은 세팅을 해봐. 방어구 파는 데가 어디였지? 어, 여기 있다. 호피갑옷 껴줄 수 있네. 일단 탱커, 탱킹 라인들만, 탱킹 라인들만 껴봐. 탱킹 라인들만. 야, 도굴꾼, 야, 전투력이 만 이천인데? 일단 풀 세팅 다 했어요. 할 건 다 했어. 진짜 여기에서 더 안 돼. 방어구랑 싹 다 입혔어.
오, 야, 잠깐만. 아니, 이십육씩 따는데? 아, 잠깐만. 아, 대형이 무너, 대형이 무너졌어, 대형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힐러들이 앞에 있었잖아, 힐러들이. 그리고 저것도 안 돼 있어서 의원도 안 돼. 잠깐만요. 풀 세팅하고 올게요. 할 수 있는 거 다 해. 야, 씨발, 의료비용만 삼천 원이 나가네. 적당히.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받아요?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야 돼. <laughs> 아니, 안 달잖아, 씨. 피가 이거 뭐 어떻게 죽이라는 거야. 야, 족같다 진짜 게임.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 고수동굴 한번 가봐? 야, 잠깐만. 아니, 불가사리가 맞는 거 아니야 원래? 원래 영광이 저거 아니에요? 야, 야, 이 시절 사냥터는 부금부터가 좀 다르다. 근본이 있어 진짜. 그냥 던전 들어갈 때마다 뭔가 좀 이 음흉함을 느낄 수 있어. 잘 잡네 생각보다. 야, 무기 세팅하니까 이게 세지는 맛이. 아니, 이게 게임이 존나 민감해. 무기 세팅해주니까 애들이 막, 아니, 딜이 한 십씩 올라가니까, 아, 이거 게임을 하는 맛이 있는데? 뇌절한단 말이야. 오케이! 야, 오십만원! 영혼의 관측 오십만원, Good! 불가사리 말고 또 갈만한 데가 없나? 바다거북이 단검 때문에 존나 저거였지. 잠깐만. 야, 잠깐만. 얘 존나 호구, 아, 얘 저거 범위길 스킬 쓰지 않아? 삥삥 돌아버리잖아, 이거. 조금 루즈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좀 최적의 사냥터를 해야 돼. 경험치도 많이 해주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곳이어야 돼요. 안사천인데? 야, 이거 되겠냐? 이거 되겠어? 일단 진영을 한번 잘 짜봐. 이것만 버티면 되는데 한 턴만 버티면 돼. 봐라, 마나 다 써가거든 얘네도. 마나 충분해. 단검이 쿠검, 신궁. 어, 야, 그러면 존나 비쌌겠는데 단검이? <laughs> 야, 근데 피가 피가 안 타는데? 야, 이거 어느 세월에 이게, 씨.
자고 오죠.
<laughs> 야, 야, 한숨 때릴게요. 단검 나오면 깨워라. 아, 야, 한숨 잘게. 아. 리니지엠 뭐 자동 게임.
아, 시발 거북이랑 애 낳겠다.
<laughs> 리니지엠, 어? 리니지엠 자동 게임.